네, 안녕하세요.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. 네, 아마 제가 이렇게 영상 올리면서 지금 이 지역은 처음 올라가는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여기가 어디냐면은, 송추죠. 송추계곡 하면 뭐 거의 누구나가 알 수 있는 그러한 유명한 유원지. 송추에서 의정부 넘어가는 길이에요. 네, 송추에서 의정부 넘어가는 길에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. 네, 현재 그 양주시 가고 있는 중이죠. 여기도 양주시구나. 네, 양주시 고삼로, 그 동 이름은 모르겠어요. 어쨌든 주소가 고삼로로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고삼로 가고 있는 중이고요. 또 이렇게 가다가 보니까 음악이 한 곡이 생각이 나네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음악을 한 곡 들어볼까 해서 또 영상을 틀었습니다. 어떠한 음악이냐. 오은정 씨 잘 아시죠? 한동안 참 잘 나오셨는데 요즘은 제가 테레비를 안 봐서 그런 건지 라디오나 TV를 안 봐서 그런 건지 요즘은 접하기가 많이 힘들어요. 오은정 씨의 울산아리랑 함께 들어볼게요. 네, 음악 들어갑니다.
운물을 품에 안고 사랑 찾는 무룡사랑, 산딸기 머루 아래 받아주던 그 손길, 앵두 같은 내 입술에 그 이름 새겨놓고 꿈을 찾아 떠난 사람아, 둘이서 거니던 태화강변에 대나무 숲들은 그대로인데 어느 곳에 정을 두고 나를 잊었나, 나를 잊었나.
돌아온다. 그 약속에 내 청춘이 시든다. 까치들이 울어주니 이 못이려나. 울산 아리랑. 석양을 품에 안고 사랑 찾는 문수산아, 산딸기 머루다래 받아주던 그 손길, 배꽃 같은 내 가슴에 그리움 물들이고 꿈을 찾아 떠난 사람아, 등에서 거니던 정자바닷가 하얀 파도는 그대로인데 어느 곳에 정을 두고 나를 잊었나. 나를 잊었나.
약 700m 앞 경로 방면 양주 방면
돌아온다.
약 400m 앞 경로 방면.
그 약속에 내 청춘이 시든다. 까치들이 울어주니 니 못이려나. 울산 아리랑.
양주 방면 좌회전입니다.
네, 오은정 씨의 울산아리랑 함께 들어봤습니다. 아우, 노래에 빠져가지고 그냥 노래 끄는 것도 잊어버릴 뻔했네.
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예, 그렇습니다. 굉장히 오랜만에 한번 이렇게 울산 아리랑.
양주 방면은 교차로에서 좌회전 후 바로 좌측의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제가 듣는 거는 가끔 들어요. 자주, 가끔이 아니라 뭐 자주 듣는 편이죠. 근데 아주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에 올려 보는 것 같아요.
지금 제가 이렇게 처음 시작할 때 아마 한번 올렸을 거예요. 그때 당시에는 막 곡을 여러 개 이렇게 긴 장시간에 걸쳐서 여러 번, 여러 개의 노래를 막 했기 때문에 뭐 제목이 없어요.
좌회전 후 좌측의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그래서 어떤 영상에 들어있을지는 모르지만은 한번 올렸는데, 오늘 또 이렇게 정식으로 울산아리랑 한 곡만 올려봅니다.
약 2km 앞 우회전입니다.
예. 제가 혓바닥이 짧아 가지고요, 발음이 잘 안 돼요. 네. <clears throat>
약 200m 앞 우회전입니다.
언젠가 <clears throat> 수다 사랑방 수다 오빠 그 실시간에서 한번 제 혓바닥이 짧다고 공개한 적이 있었죠.
약 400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예, 그렇습니다. 근데 혓바닥이 짧아서 이 발음이 잘 안 되는 게 아니라 혓바닥이 잘 안 돌아가요. 아, 참 이것도 병인가 봐. 예, 그렇습니다. 오늘 영상 <laughs> 이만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 농담 잠깐 했어요. <clears throat> 농담하지 말라고 그냥 목소리가 콱 맥혀버리네. 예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지리도사 장용극이었습니다.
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